뛸 때는 뛸 땐 일 점 오 속이고 걸을 땐 이 속이래.
Five seconds.
까지공 일속임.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야, 저거 내 거야. 나 있다.
어, 고기 없다.
아, 저쪽이야, 젠장. 아, 저 위치 그지 같은 저거. 난 써마랑 같이 가야지. 어디로 모실값이오?
아, 확실히 각진다니까 존나 안 맞네. 다음부터 죽이고. 콜링이 필요한가?
있으면 좋지.
야, 있어.
어? 어, 뭐야? 어, 다, 다 왔네.
콜링이다! 가자, 전화.
어, 야, 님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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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세요.
야, 해킹, 해킹.
발키리 줬어, 발키리 줬어.
해킹해도 돼?
해킹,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나 다 찾아줄게.
했어.
뿅.
야, 비켜봐, 비켜봐, 이씨.
핫, 얏.
어쩌라고.
어, 있다! 근처에 마이캠 있어. 말도 있고, 아니, 뭐야. 근처에 뭐 있는, 충, 충분히 새끼 뭐야.
충수 아니야. 내가 수류탄 던졌어.
아, 그래? 진입! 거점 안에 마이가 있어, 어딘가에.
야, 여기, 여기 있어. 바로 앞에 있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우, 야.
뭐고? 뭐 했는데?
이것도 어딨노?
야, 전화 간다, 전화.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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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를 주시오!
전화했어.
Time to move some ears.
여기. 와, 아니, 이럴 수가!
어.
A really big fucking hole. Coming right up.
Really big fucking hole.
Bio container secure.